안녕하세요. 동북3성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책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시간 좀 날 때 책을 쓰고 있습니다. 책 제목은 절망속에서 잡은 지푸라기라는 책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2014년부터 출입국 행정사로서 업을 하면서 범법 외국인에 대한 사범심사 및 재입국 관련된 사례집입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을 만나서 출입국 사범심사를 진행을 했고요. 또한 출국한 사람들이 입국규제 해제를 하고 재입국한 관련된 사례집을 엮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에 2회 정도 사례집으로 계속 진행을 할 거고요. 이 연재가 끝날 쯤이든가 아니면 그 전에 책은 발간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영상들을 자주 사례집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서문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범법 외국인의 사범심사와 재입국 사례집을 내며 1991년 서울시 구급 공무원으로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하여 21년 동안 공무원 및 공기업에서 근무하였으며 명예퇴직을 신청하여 현재는 출입국 행정사로 일하고 있다. 잠시 눈을 감고 있으면 지난 세월 외국인과 함께 출입국 사무소에 동행하여 사범심사를 받았던 상황들이 떠오른다. 서울, 인천, 수원, 안산, 천안, 대전, 대구, 울산, 창원, 부산, 광주, 제주도 등 전국에 있는 출입국 사무소는 거의 방문한 듯하다. 사범심사를 잘 받아서 다행히 출국 조치를 당하지 않고 현재도 국내에서 잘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다. 한편 과거에 입국 규제를 받고 출국 조치 당한 사람들이 현지에서 재입국 도움을 요청하여 입국 규제 해제를 하고 입국한 사람들도 많다. 출입국 사무소는 사무소 규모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총무, 체류, 사범, 조사 업무를 하고 있다. 외국인이 비자 연장, 비자 변경을 하려면 체류에서 업무를 보게 되며 외국인이 국내에서 음주운전, 폭행 등 형사처벌로 기소유예, 벌금, 집행유예, 징역형을 받거나 출입국법 위반으로 적발이 되면 사범과에서 사범심사가 진행된다. 사범과는 외국인의 범법행위에 따라 사범심사를 하여 경고조치를 하고 비자 연장을 해주거나 아니면 출국명령을 한다. 사범과 직원은 사법경찰 권한이 있으며 외국인의 체류와 출국 조치 권한이 있어 외국인에게 그 영향력은 막강하다. 이런 막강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범과 직원에게 사범심사를 받아야 하는 외국인의 심정은 어떤 심정일까? 굳이 말하지 않아도 외국인은 초긴장 상태를 넘어 불안 증세까지 보인다. 사범심사를 받기 며칠 동안은 잠도 못 잔다고 한다. 한국의 모든 가족이 체류하고 있는 상황에서 혼자서 본국으로 출국 조치 및 입국 금지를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되면 어찌 초긴장하지 않을 수 있을까? 출입국에서 범법한 외국인을 출국 조치하는 이유는 뭘까? 범법한 외국인을 출국시킴으로써 사회질서 유지 및 개인의 이익보다 대한민국의 공익이 더 크기 때문이다. 반대로 범법한 외국인을 경고 조치하고 계속적인 체류를 허가하는 이유는 뭘까? 외국인을 출국 조치하면 사회적, 경제적 등 생활적 기반이 무너지는 결과가 초래되어 개인에게 막대한 피해가 예상되기 때문이다. 사범심사의 큰 틀인 자체 지침은 있지만 오랜 세월 경험상 사범심사는 재량행위가 매우 많다. 재량행위가 많다는 것은 장점일 수도 있지만 단점이기도 하다. 출국 조치 대상이 아님에도 사범심사를 통하여 출국시킬 수 있으며 반대로 출국 조치 대상이 되더라도 사유가 있다면 체류시킬 수도 있다. 사범과 직원이 사범심사 시 과연 범법한 외국인의 국내 체류 사유를 긍정적으로 귀담아 들어줄까? 이 책은 실제로 2014년부터 전국 출입국사무소를 다니면서 해결한 사범심사 사례 중에서 힘들었고 애착이 있는 일부를 발췌하였으며 또한 이미 출국한 외국인의 입국규제 해제 및 재입국 사례를 담은 책이다. 이 책이 형사처벌 및 출입국관리법 위반으로 출국명령 고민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기를 바란다. 구독을 누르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